흔히들 손에 힘을 풀어서 헤드 무게를 느껴라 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제가 레슨을 하다 보면 회원님들이 대부분 그 느낌을 그립의 힘을 풀어서 가져가려고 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렇게 돼버리면 저희 임팩트 시 이 헤드의 가속을 못 이겨서 순간적으로 손목이 이렇게 확 꺾여버리는 경우가 나와서 손목에 부상도 생기고 자연스러운 릴리즈도 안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립은 견고하게 잡으셔야 되는데요. 저희 도끼로 예를 들어 볼게요. 우리가 도끼질을 할 때 실제로 도끼를 살살 잡고 이렇게 도끼질을 하진 않잖아요. 도끼를 세게 잡고 손목에 이 부드러운 바운스를 이용해서 날을 확 내려 찍듯이 우리 골프채도 그립은 견고하게 잡으시고 손목의 부드러움을 이용해서 임팩트 시 힘을 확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. 이때 주의하실 점은 손목을 쓰는 이 각도가 흔히들 생각하시는 백팔십 도가 아닌 구십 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코킹을 한 상태에서 임팩트까지의 이 구십 도만 딱 견고하게 잡아주시면 보다 쉽게 임팩트를 하실 거예요.